수사와 기소를 분리하고 특검만 수사하고 기소 같이 하는 예외를 두냐? 이 자들이 지금 국민들을 개돼지로 하냐? 수사와 길, 기소의 분리, 검찰의 집중된 권한을 재분배해서 이런 문제에 관해서 국민적 공감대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누가? 정성호가 지난 칠월에. 그러면서 정부 여당이 추진하는 검찰개혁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검찰이 수사를 하지 못하고 수사와 기소, 수사는 못하고 기소하고 공소유지만 하던, 그래서 뭐냐? 검찰을 없애버리고 공소청, 기소하고 공소유지만 하는 공소청으로 만든다. 내년부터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정성호의 법무부 장관 일 호 지시가 검사는 직무대리 검사 원대 복귀. 뭐냐? 수사검사와 공판검사를 나눠서 수사검사가 직접 공판에 관여하는 이른바 직관 없애고 더 이상 직무대리 못해 라고 하는 것이 정성호의 일 번 지시사항이었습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대검 중수부처럼 화이트칼라 범죄, 경제사범이나 부패사범, 이게 법리가 굉장히 복잡해가지고 수사검사가 직접 나가야 피고인들을, 대형 로펌을 와가지고 있는 피고인들에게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사건이 있는데, 그런 사건에서조차 이재명이 사법연수원 동기가 법무장관이 된 이후에 수사검사가 기소는 물론 재판에 출석해서 유죄 주장하는 것도 허용하지 못하도록 했던 것이죠. 야, 진짜. 그런데 이 채널에이에서 뭐라고 했느냐, 제목을 대장동 이심, 변호사는 육십 명인데 검사는 한 명뿐이다. 이게 뭐냐고. 이게 이렇게 해놓고 뭘 어떻게 했지? 대장동 재판 사건에서 검사들 빼나가기 시작했잖아. 그래서 항소 포기 논란이 있고 있는 대장동 사건에서도 이게 검찰 내부에서는 배임이나 뇌물수수 등이 입증하고 공소유지가 쉽지 않으니까 공판검사가 사건을 수사를 안 하면 제대로 모르니까 수사검사가 공판에 참여하도록 돼 있었었는데, 이게 대검 반부패 부장 박철우가 노 해버린 거지, 이자들이. 그리고 이제 대장동 민간업자 일 심 선고되고 이 심 시작될 부분인데, 그러면은 수사검사들 모두 빠지면은 서울고등검찰청 검사가 나가야 되는데 담당 인원이 몇 명이다? 꼴랑 한 명이다.
이게 뭡니까? 축구를 하는데 한 팀은 축구 선수가 한 명이고 상대방은 축구 선수가 육십 명이야. 그리고 무죄 받은 거에 대해서는 하나도 기소를 안 해서 손발 다 묶어놨어. 육십 대 일 축구를 하는데 육십 대 일에 그 일도 손발 다 묶어놓고 공 차는데 그냥 얻어맞도록 해놓는 이게 국정농단 아니에요, 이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유동규, 김만배를 비롯한 대장동 변호인만 법원 전산에 등록된 것만 육십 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건 기록도 이십오만 페이지나 됩니다. 야, 검찰에서는 수사검사 모두 빠지고 고검검사 한 명만이 이 사건에 대해서 숙지를 해야 되는데 나라면 이거 공판검사 옷 벗고 나오겠다. 고검 관계자가 뭐라고 하느냐. 여건상 증언에도 두 명이 최대일 것 같다. 육십 대 일이 아니고 육십 대 이란다. 진짜 이게 뭐냐고. 항소 포기로 일심 무죄도 다툴 수도 없고 유죄란 부분도 피고인들의 주장을 위주로 재판을 해야 되는 것이죠. 기울어진 운동장이 이제는 뒤집어진 운동장이 되어버린 겁니다. 거기다가 이심 재판부가 누구다? 이재명이 공선법 전부 무죄 때린 재판부다. 절망스럽습니다. 거기다가 김건희 여사 특검에 대해서 수사검사들이 공판에 나가도록 파견 명령을 법무부 정호성, 정성호가 명령을 내렸대. 검사들 중에 일부가 검찰로 복귀를 했는데요. 법무부가 수사 기소 분리 원칙을 하면서 우리가 여기 남아서 재판까지 담당하는 것은 모순이다 라고 하면서 우리는 돌아가겠다라고 해서 일부 실제로 돌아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복귀 명령했는 거에 대해서 검찰의, 법무부의 파견 명령 거부하지 않을 전망이랍니다. 참, 진짜 어이가 없다. 수사와 기소, 이재명이한테 불리한 것은 다 수사검사는 한 놈도 참석하지 못하도록 하면서 특검은 예외냐? 특검은 검찰 위에 있는 자들이냐? 니들은 원칙도 없니? 그렇게 해도 우리 개딸들은 다 오이구 오구 오구 잘한다고 할 거니?
참, 선택적 수사 기소 분리라고 하는 비판에 당신들은 무슨 얘기를 할 거야? 하, 참. 문재인에 대한 제삼자 뇌물 사건도 똑같은 책임입니다. 수사검사 다 빼버리고 공판검사가 들어가게 해가지고 대응도 하지 못하도록 하고. 이게 국정농단, 이게 사법농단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런 무도한 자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죠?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좀 비판을 해주시고 국민들에게 여론전에 나가주시기를 바랍니다. 최진녕티비도 지속적으로 이런 부분 여러분들에게 문제 제기를 해서 여론을 환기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날씨가 참 좋습니다. 하지만 쌀쌀해서 감기 기운도 들기 쉽습니다. 건강하고 안전한 주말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내일은 아침에 네, 최진영의 시사 로켓 배송에서 동 이재명이 빠져나가기 어려운 이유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깊게 한번 나눠보도록 할 테니까요. Stay tuned. 내일 아침 아홉 시, 내일 아침 아홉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진영이었습니다. 여러분, 내용이 좋으셨다고 하면 휴대폰 내주셔가지고 바탕화면 두 번 똑똑 두드려 주시면은 최진영티비의 좋아요가 쑥쑥 올라갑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최진영티비의 사랑입니다. 고맙습니다.